바다가 아닌 강에서 잡은 물고기를 안 익은 채로 드시는 분들 계신가요? 민물고기는 바다 고기와 달리 기생충 감염의 위험성이 높습니다. 민물고기 섭취로 감염될 수 있는 기생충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가장 흔하고 중요한 것이 바로 간흡충 감염입니다. 간흡충은 민물고기에서 기생하는 유충이 사람 몸으로 들어와서 간 내에 담관에 자리 잡는 기생충입니다. 이 간흡충증은 단순히 감염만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담관암이라는 악성 종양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. 기생충에 감염되면 초기에는 아무런 증상이 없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상복부 불편감이나 소화불량 등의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더 심해지는 경우는 담관염이라든지 아까 말씀드린 담관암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간흡충 감염의 치료로는 일반 약국에서 구매하는 회충약이 아닌 특정한 기생충약을 복용하시면 충분히 치료가 가능합니다. 기생충 감염과 관련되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예방인데요. 만약 민물고기를 드신다면 꼭 익혀서 드시기 바랍니다.